어, 야, 나 지금 나왔어. 야, 니 빨리 나와. 다시는 안 들어와. 아니, 난 진짜 우리 엄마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니까? 아니, 맨날 똑같은 말만 하고. 아니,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. 내가 그렇게 못 믿어. 내가 자기보다 훨씬 잘 살고 있는데? 내가 그렇게 진 아, 진짜 너무 짜증나. 진짜 못 살겠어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엄마도
아, 어떡하지? 나 진짜 절대, 우리 집 절대 집에 안 들어간다. 진짜.
괜찮아, 괜찮아.
아,
어, 잠시만. 근데 미안한데 나 엄마가 지금 밥 먹으러 불고기 했다고 집에 가라 그래가지고 나 가야 될 것 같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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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럼 가, 어, 잘 가고, 어, 또 봐.
미안해. 먼저 갈게.
아, 춥네. 아, 아, 추워. 엄마, 나 왔어.